충청북도 공무원 노동조합은 12월 22일 사단법인 징검다리에서 지역 아이들을 위해 직접 빵을 만들고 지역 아동센터에 소정의 선물을 전달했습니다. 이날 노동조합 임원, 간부 20여 명은 지역의 다문화, 조손, 한부모 가정의 100명의 아이들에게 전달할 빵 200개를 직접 제조했고, 완성된 빵과 함께 따뜻한 겨울을 보낼 수 있도록 100만 원 상당의 목도리를 선물했습니다. 이범우 위원장은 충청북도 공무원 노동조합은 지역사회의 어려운 이웃들이 따뜻한 겨울을 보낼 수 있도록 매년 기부와 봉사활동을 해오고 있다며 올해는 지역의 미래인 아이들을 대상으로 실시했고, 아이들이 선물을 받고 이번 겨울을 건강하고 행복하게 보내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